11월 7일 창조절 열째 주일 추수감사주일 행복한교회 교회 소식입니다. 금주 성경 통독은 잠언 24장부터 아가서 1장까지입니다. 매일 3장씩 말씀을 읽으며 하나님과 더욱더 가까이 교제하는 모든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추수감사주일입니다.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예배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1부, 2부, 3부 예배 시간에 성찬식이 있습니다. 정부의 거리두기 방역 지침에 따라 백신 접종과 상관없이 현장 예배를 드릴 수 있습니다. 또한 기존과 같이 영상 예배로도 드릴 수 있습니다. 3부 예배 후 충성실에서 당회로 모입니다. 오늘부터 3주간 새가족 교육이 있습니다. 올해 등록하신 새가족분들은 반드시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1층 교역자실 벽면에 있는 감사나무 현수막에 감사했던 일들을 적으시고 성도들과 함께 은혜를 나눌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음 주 목요일 18일은 수능일입니다. 자리에 앉으실 때마다 수험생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 2부 예배는 학생들과 함께 드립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모든 소회는 셋째 주까지 총회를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심재원 선교사님의 선교편지가 1층 게시판에 있습니다. 꼭 읽어보시고 함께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창조과학에 관한 소식이 1층 게시판에 게시되어 있습니다. 49구역 박승분 집사님께서 오늘 떡 대접을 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중고 피아노가 필요하신 분은 교역자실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온라인 헌금을 드리실 분들은 주보에 기재되어 있는 온라인 계좌를 활용하시기 바라며 온라인 헌금이 어려우신 분들은 교역자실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행복한 나눔터에서 헌옷 및 재활용품을 수집 중에 있습니다. 수거함도 있으니 성도 여러분들의 많은 활용을 바랍니다. 우리가 각자 있는 자리에서 최소한 하루에 3번 1분 이상 교회와 나라, 세계 열방을 위하여 함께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행복한교회 교회 소식이었습니다.